구월 일일이 되었어요. 월요일인데 현대 에이에스 센터에 가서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려고 출발했어요. 우리 봉순이가 병원에 가니까 겁먹었는지 요 에어컨 팬히터 돌아가는 소리가 안 나네. 너무 조용하네 오늘. 이야, 귀신이네 귀신. <laughs> 오전에 현대 에이에스 센터에 방문했어요. 서류를 만들어서 세관에 우리가 찾으러 갑니다. 기봉씨, 오늘 결전의 날입니다.
음. 찾아 물건을 다 우리 손에 여야.
물건을 찾으러 가는 결전의 날입니다.
그래 그래.
에이에스 현대 와서 이 세관에서 받은 통지문, 현대 기사분이 받은 통지문과 함께 중앙세관으로 우리가 직접 찾으러 갑니다. 우리의 바램은 저 기사분이 같이 동행을 하는 것을 희망을 했으나 이분은 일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찾으러 갑니다. 근데 우리가 수취인이 아니잖아, 송장상. 그러니까 이분이 신분증을 주셨어요. 신분증.
우리나라 신분증하고 다른
어, 신분증하고 같이 찾으러 갑니다. 혹시 모르니까 제가 위임장 같은 거를 하나 써달라고 했어요. 당신 대신에 우리가 찾으러 간다라는 내용을 적어서 주세요 라고 하니까 어, 나보고 good 이러던데 그 사람이.
어, 맞, 맞, 맞.
맞죠? 내보고 좀 똘똘하다고.
똑같다.
<laughs> 그렇지.
그래서 작성해줬어.
어, 그래서 이 위임장 같은 거 하고 사인. 여기 신분증에도 사인이 있거든요. 이 사인하고 일치하는 거를 받아서 지금 오십 분 정도 걸리는 세관으로 고고싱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여기를 찾아서 한참 헤맸네요. 건물이 요렇게 작아. 중앙세관이, 이채호 중앙세관이, 이 글자가 세관이라는 뜻인 것 같아요. 하하하, 드디어 받았습니다. 아유, 세관에서 세금 계산하는데 기봉씨 삼십 분 넘게 걸렸죠? 어휴, <laughs> 싫어. 한 사십오 분 정도 걸렸어요. 계산하는 게 그렇게 오래 걸리네요. 아, 한국 같았으면 오 분도 안 걸렸을 텐데. 이렇게 비교하면 안 되겠지만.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거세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거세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계속 요소수 경고등이 사라지지가 않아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제 받은 부품으로 센서를 교환하고
카드를 넣어주세요.
백 킬로미터 주행을 했는데도 증상이 똑같습니다. 주행거리만 계속 단축했어, 되고 있어요. 이백십삼 킬로미터 남았어요, 이제. 어, 어떡하지?
카드를 넣어주세요.
요소수 경고등이 계속 사라지지 않아 구월 이일 화요일 또 에이에스 센터 방문하였어요.
백 킬로미터 주행 후 뭐 <clears throat> 운행이 뭐, 뭐 제한됩니다. 이런 식으로 경고가 기차를 떴고, 그래서 여기 입고를 해가지고 진단을 했는데, <clears throat> 그 배출 무슨 뭐 요소수 배출 노크 뭐 센서가 고장이라고, 녹스 센서.
녹스 센서
그래서
잡고 있네요. 참 이 자동차 강국에서 이렇게 현대 차가 어, 전시되어 있으니 참 자랑스럽기도 하지만 아, 지금은 마음이 많이 답답합니다. 함부르크 공항이 가까이 있어서 비행기가 지나가는 소리네요. 가게에서 오전에 계속 기다리다가 점심 먹으러 왔어요. 케밥이에요. 이데카 슈퍼마켓 옆에 왔는데요. 아유, 밥을 맛있는 걸 먹어야죠. 어떠세요?
맛있어.
맛있어요. 케밥이 우리 입맛에 잘 맞더라고요. 오전에 쭉 기다리다가 아직 우리 차가 들어가지도 않아서 일단 밥 먹으러 왔어요. 자, 케밥 시키면은 항상 물어보는 게 치킨 할 거냐 돼지고기 할 거냐 물어보잖아. 응? 치킨 했습니다. 음, 맛있네요. 여보, 이 살사 소스에 먹어봐.
된장국만 살짝 살짝.
음, 좀 매워. 와, 짱이다, 짱.
음, 케밥은 딱 입맛에 맞네요. 음, 케밥은 실패를 안 했습니다. 자, 이 접시 두 개에 한국 돈 사만 원 정도 지불했습니다. 케밥이 한국 사람한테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좋아요, 좋아요. 아, 음, 진짜 맛있어요. 길거리에서 퍼포먼스를 하네요. 아유, 점심을 먹고 다시 에이에스 영업점으로 가고 있어요. 좋은 소식이 있으면 좋겠네요. 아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여기 현대 영업점 보니까 스타리아 차량이 꽤 많네요. 여기도 스타리아, 저기도 스타리아, 저 안쪽에도 있어요. 차량 넘버를 달지 않은 지금 새 차가 팔리려고.
이거는 저
저쪽에 라운지도 있습니다. 스타리아. 아, 근데 스타리아가 왜 이렇게 고치기가 어렵냐고요. 여기 A, 어, 녹스 센서는 새 거로 갈아서 문제가 없고 뒷부분에 녹스 센서가 또 있다고 하네요. 이것을 교체를 해야 된답니다. 그리고 윗부분에 녹스 센서가 하나 더 있는데 그것은 문제 없고요. 지금 저기 정비실에 가보았더니 녹스 센서가 세 개인데 한 개는 새 거고 또 나머지 한 개 위에 거는 괜찮고 중간에 있는 녹스 센서를 교환해야 된다고 하네요. 갈수록 참. 그래서 한국에서 오면은 우리 돈으로 오십만 원인가 까먹었어요. 그렇게 하면 살 수 있는데 여기는 공임이랑 포함해서 백구십만 원 정도 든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기다리면 또 시일이 경과되기 때문에 여기서 부품이 있으면은 주문해 달라고 했어요. 하루 만에 올 수 있다고 하네요. 다른 곳에서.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주문하는 걸로 의사결정을 했습니다. 지금 상태로. 내일 와서 또 다시 중간 센서를 교체해 봐야 되겠어요. 옆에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에이티유라는 정비소에 왔어요. 여기서는 우리 스타리아 모니터 교체하고 엔진 오일을 이만 킬로미터 주행했기 때문에 교환을 해야 돼서 왔습니다. 우리 제부가 준 오일, 캐스트롤 오일은 이미 이만 킬로미터 주행해서 다시 교환해야 될 시기가 와서요.
아, 그 사람이다.
아, 그 친구네.
Hello. Do you remember?
Hello.
We stopped by green card.
뭐 green card,
We bought green card here from you.
Green card.
Yeah. Now, uh, we'd like to change engine oil
engine oil
Mm-hmm.
and monitor.
and monitor.
Okay.
아, we 그 from 그 현다이.
Mm. From Hyundai service.
Mm-hmm.
예.
They said, uh, we, yeah, they said for us to stop by here to change the monitor and uh,
Okay. Monitor.
어. 요, 요, oil filter, any oil filter.
oil filter.
Mm, what's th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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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don't do this.
Reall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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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여기 possible.
No, no, we don't.
The Hyundai Service Center said, uh, you can, you can change monitor A T U.
But we, we don't work with it. Yeah, but no, we don't know.
No? Not
No, no.
complicated.
No, no, but we, we don't do this.
<laughs> Really?
It's, it's not, not something. We only do basic stuff, brakes, oil change, tires, but not with electric and stuff like that.
아, basic stuff? 어, 어, 못 하신다 하시네요, 모니터는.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유, 이 부품을 들고 다녀도 교환할 수가 없네요. 여기서 안 한답니다. 아휴, 참. 정말 외국에 오니까 한국의 사소한 것이 너무너무 안 이루어지고 있네요. 계속 이 바람이 최강풍으로 되고 있는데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모니터가 있어도 교환을 할 수가 없네요. 어떡하지? 인근에 또 오일 교환할 수 있는지 왔습니다. Yeah, I do like to change engine oil.
Nur, nur Deutsch bitte. Können
And then we have our own oil filter.
You have you've got it also, or
Oil filter, only oil filter we have.
yeah, but we don't um, build this in this uh, in this. No, just with our filters, not with yours.
Ah, your filter?
Yeah.
Yeah, yeah, it's okay.
So.
요소수 경고등 백칠십칠 킬로미터 남았고 체크 엔진에 불 들어오고 여전히 똑같네요. 아, 이게 독일의 전형적인 풍경이네요. 숲이 꽤 많아요. 삼십 퍼센트가 숲이랍니다. 정말 산은 보기 힘드네, 가까이에서. 다시 우리 마을에 있던 차박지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센서, 녹스 센서 하나만 교환했고, 내일 녹스 센서 중간 거 오일 교환, 모니터 교환 다 해주기로 약속을 했어요. 돈은 엄청나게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유로를 충전을 다시 시켜야 되겠네요. 카드에. 재밌게 놀려고 하는 것도 참 만만치가 않다. 그죠?
아유, 그럼 힘들지.
<laughs> 힘들다.
<laughs> 노는, 노는 것도 쉬운 게 아니야.
아니, 재밌게 놀려고 하는데 그 갖춰져야 되는 조건들이 만만치가 않네.
아이, 그럼.
아유,
뭐, 돈, 시간, 건강, 그것뿐만 아니라 뭐, 주변 여건, 뭐, 다 뭐, 여러 가지가 변수가 있지.
어, 음, 음. 아, 오늘 하루는 참 긴 하루였다.
차별이 미국.
음.
생각 잘하게 뭐, 물건도 잊어먹을 수도 있고.
한국에서 삼십오만 원 살 수 있는 거를 여기서 백팔십만 원 하다니.
백팔십만 원.
그럼 몇 배야? 사십만 원 잡아도 사, 사십, 네 배가 넘네. 아, 그래도 살 수밖에 없었네.
근데 그거는 자, 뭐, 단순 비교가 안 되는 게,
음.
뒤에 센서하고 가운데 센서하고 가격이 다를 수 있거든.
달라도 뭐 크게 차이 나겠어요.
아, 그래도 가격, 가격이 가운데는 뭐, 뭐, 뭐 있고 이래서,
센서 모양은 비슷하더라고, 아까 보니까.
뽑히는 거랑 같은데, 뒤에 이렇게 뭐가 있더라, 이거 커넥터.
어. 아휴, 그래도 내일 돈이 들면 다 교환해준다고 하니 다행으로 생각해야 되겠네.
아니, 그래, 그게.
차를, 최악의 경우에는 차를 한국으로 보내야 되잖아. 배를 실어서 차를 못 쓰면. 나 그 생각했는데. 아휴, 배를 보내고, 배로 차를 보내고 여행이 중단돼야 되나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 어젯밤에. 우리나라는 어려움이 있으면 산을 넘어라 하면 산을 넘었는데 또 산을 넘으라고 하고 그렇게 비유를 하는데 여기는 뭐로 비유를 할까? 어려움을. 지 선생님한테 여쭤보자. 산 넘어 산. 독일에서는 이렇게 말한다네요. 불행은 혼자 오지 않는다. <laughs> 한 번 일이 꼬이면 계속 꼬인다. 이렇게 말한대요. 근데 그건 한국도 그렇잖아요. 그죠? 어? 어. 여보, 내일 일이 잘 된다 치고 또 마을을 한번 구경해요. 이 차박지 마을을 떠날 때는 항상 아쉬우면서 아, 정들었던 곳이다. 다시 못 올 줄 알았는데 또 오고, 가면서 또 다시 못 올 줄 알아서 뒤를 돌아보는데 또 오고, 오늘 또 왔네요. 내일은 안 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오늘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고 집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어, 집으로 퇴근을 합니다.
집으로 퇴근하는 거지. 함부로 걸 출근했다가. 아이고, 거기 우리 식구들까지 차 없었는데.
응. 오, 아주 많아졌네, 친구들이.
음, 엄청.
오, 인기가 점점 많아지네.
음,
중간에는 비어 있었는데 오늘 꽉 찼네요.
저게 피했네.
오,
음,
어, 여기 비었네, 왼쪽에. 자, 여기 주차를 하고 오늘도 하룻밤을 쉬어봐요. 아, 우리 보고 좋아서 꼬리를 흔들고 흔들고. 냥냥냥냥냥냥냥냥냥. 저봐, 여보, 앉았어. 맛있는 거 얻어먹으려고. 음. 아. 오늘 넋이 나가서 뻗었습니다. 아유, 밥도 먹기 싫고 그냥 쉬고 싶죠.
예, 그렇습니다.
어, 누가 딱 밥해서 딱 배달해주면 좋겠지.
아이고, 그것도 싫고, 뭐, 축구집 호로록 한 개 뭐 먹고,
어. <laughs>
캔 같은 거 한 개 먹고 그냥 자면 돼.
어, 알만 하나 탁 털어놓고 자고 싶습니다. 아, 오늘 너무 신경을 많이 써서.
아휴, 아이고, 참 아프네.
아, 될 날이 오겠지요.
그렇지.
아.